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사 오게 된 저희 방을, 네, 저희 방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들어오면은 먼저 주방부터 보여드릴까요? 네, 싱크대와 인덕션 두 개의 화로가 있고 밑에는 세탁기가 있습니다. 한번 물 잘 나오나 한번 볼까요? 자, 네, 잘 나오고 이렇게 조명도 잘 됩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세제는 아니고 뭐 조미료 같은 걸 넣으면 되겠네요. 얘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수납 공간이 중요하겠죠. 아무래도 미니멀리스트를 꿈꾸지만 그래도 수납 공간이 있으면서 물건을 <laughs> 작게 쓰는 게 좋으니까요. 자, 이렇게 주방은 끝났고, 아, 요거는 보니까 전에 사시던 분이 감사하게도 주고 가신 것 같아요. 두고 가신 것 같아요. 아주 유용하게 잘 쓰겠습니다. 자, 화장실입니다. 네, 화장실을 들어가 보면 세면대, 변기가 잘 있고요. 이렇게 위에는 거울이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거울을 밀쳐내면은 이렇게 수건이나 세면 도구들을 놓을 수 있는 보관함도 잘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한번 물도 잘 나오나 한번 볼까요? 네. 음, 이렇게 가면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변기도 음, 음, 소리 괜찮죠? 네. 자, 이제 왼쪽 바로 샤워 부스입니다. 샤워 부스가 따로 없으면은 이 변기랑 조금 사용하기가 겹치기 때문에 좀 불편한 점이 있는데, 샤워 부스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쓰면은 이제 바깥쪽에 물이 나갈 일이 없겠죠? 이렇게 손잡이용이 있고, 그리고 위에 호텔 같은 데 가면 볼 수 있는 폭포형 샤워기가 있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본격적으로 저희 방을 보여드릴까요? 한번? 자, 근데 지금은 <laughs> 아직 뭐 짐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방이 이렇게 넓어 보이고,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야, 이 view. 제가 이 원룸을 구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창문 view가 정말 너무나 멋졌어요. 그러면은 참, 이 멋진 부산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오른쪽은 제가 살았던 영도가 보이고요. 왼쪽으로는 이제 부산항 대교랑 지금 한창 개발 중인 북항 재개발 지역이 보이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따로 베란다 공간이 있어서 조금 방이 좁아진 것도 있지만 대신에 여기다가 빨래 건조대라든지 아니면 다른 뭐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어, 보일러실인가요? 네. 닫고 다시 그럼 방을 보여드리면 여기가 티비 포함입니다. 그래서 티비가 있고, 그리고 여기도 또 전신 거울이 있죠. 여기가 옷장, 옷장, 옷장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식탁 겸 해가지고 빼서 간단하게 먹을 때 멋진 바다뷰를 보면서 밥을 냠냠 먹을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요거 오늘 전입신고도 같이 마쳤거든요. 전입신고를 하니까 주민센터에서 주민 그 전입 선물로 마스크를 주더라고요. 요긴하게 잘 쓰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넣어주고, 여기 바로 옆은 냉장고, 위에가 이제 냉장실이죠. 밑에가 이제 냉동실. 이렇게 냉장고도 좋네요, 참. 이 건물이 이천십구 년 사월에 신축된 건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깨끗해요, 다. 음, 쓰기가 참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멀티 콘센트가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이렇게 일단 보이네요. 네, 뭐 더 보고 싶은 거, 아, 위에, 그렇죠. 위에 이제 시스템형 에어컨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공기청정기, 공기 순환장치를 하더라고요. 음, 이것도 괜찮네요. 수납 공간 볼까요? 여기도 하나, 두 개, 그리고 밑에도 하나, 두 개, 여기도 하나, 두 개. 그래서 총 수납 공간이 이렇게 위, 아래, 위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laughs> 아직 뭐 짐이 없어서 뭔가, 아, 그리고 신발장을 안 보여요. 신발장도 꽤 공간이 넓어요. 소화기 기본으로 하나 있고, 여기는 아마 우산 거치된 것 같아요. 신발도 꽤 넉넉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현재로는 방이 비어져 있지만 여기다가 소파베드를 조금 놓고 싶어요. 소파베드를 넣어서 평소에는 이렇게 티비를 소파에 앉아서 보고, 그리고 밤에는 베드로 만들어서 잠을 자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책상이 필요한데 책상이 놓을 장소가 여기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벽을 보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데, 책상이 딱 위치가 이게 바깥에 view가 보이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네, 이렇게 해서 저희 방을 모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음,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최고. 안녕.